사회주의 공화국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를 찾았을 때 느낀 첫인상은 공산 사회주의 체제 국가이면서도 전혀 통제와 억압적 분위기보다는 마치 개방된 자유민주주의 사회를 보는 듯한 느낌이었다. 이와 같은 모습에서 대조되는 것은 북한이었다. 북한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으로 국호에는 엄연히 민주주의와 인민을 표방하면서도 막상 현실은 민주주의를 외면하며 민주주의와 인민을 위한 국가가 아닌 김씨 왕조 체제를 위한 통제와 억압을 자행하고 있는 데서였다. 특히 북한이 김일성의 묘역까지 성역화하는 것과는 달리 베트남의 구국 영웅으로 추앙되고 있는 호치민의 묘역은 물론 때마침 그것을 찾았을 때 유해 방부 재처리를 위해 직접 모습을 볼 수는 없었지만은 방부 재처리 후 유해를 일반에 공개하고 생전 소박하게 생활했던 공간까지 성역 아닌 자국민과 외국인들에게 자유롭게 관광지로 개방하고 있는 데서 심지어 세계적 관광지가 될 금강산까지 틀어잡고 있는 북한의 폐쇄성에 세계화보다는 낙후된 국가로 향하는 우매함이 베트남과 극명하게 대조되는 것이다. 하노이의 거리를 어지럽게 질주하는 베트남인들의 모터사이클 군사, 그리고 한밤의 거리를 수놓는 야시장의 자유로운 모습과 함께 종전 후 공산사회주의 정책은 뒤로 숨기고 대외적으로 개방경제 정책을 내세우며 기존의 낙후된 건물들의 관광지화와 함께 도시의 모습을 현대적 도시로 변모시킨 베트남을 보았다.
누나가 이제 서울 살아. 아, 좀 안 맞는다. <laughs> 점도 면세예요. 세금이 없어요. 그런데 부자세가 붙어요. 되게 간지러워요. 한 20초, 30초? 어머, 이거 뭐야? 거의 개미 있나? 막 긁어. 그러다가 좀 이따가 싹 없어져요. 소화가 좀 안 되면서 담이 잘 걸려. 담이 평소에는 잘 안 걸리다가 어느 순간부터 목을 잠자고 일어났는데 목을 못 돌려. 또 어깨를 못 올려. 이게 담이에요, 담. 50개 말고. 아, 베트남 영화 시장이요.
맛있어. 아주 맛있어.
이와 같은 하노이의 사회적 면모를 뒤로하고 자연적인 풍치를 자랑하는 할롱베이를 찾았다.
그래서 무당분들이 저쪽 주변에서 한 2시간 정도 기운 받으려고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제물 지내는 거예요. 저도 행사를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왜 천주교 절벽을 기가 막히게 타요. 여기 안 내려오나?
절벽 안에
절벽 기가 막히게 타요. 여기서.
원숭이 오, 원숭이 집이랍니다. 요 동굴이.
보세요. 자, 구멍이 뚫렸죠? 자, 이곳은 하늘문이라는 곳인데 베트남 사람들은 저곳을 사람이 기어 올라간다면 다른 세상이 열리는 문이라고 해요. 자, 우리 형님 누님들 중에 혹시 딴 세상 한번 살아보겠다. 지 혼자 한 분? 다 그러니까 확실히 우리는 시야가 어른들은 이게 뭘까 동물 뭐 이런 거에 이렇게 막 초점이 맞춰 있는데 초등학생들은 시야가 확실히 넓어요. 그러니까 이동해서 첫 번째 섬에 내릴 건데요. 그 섬 이름은 팁톱섬. 아, 어저께 얘기했던 대로 계단 360개 올라가는 우리 일정 중에 제일 하드 코스, 하드 코스. 땀 좀 납니다. 자, 다시 나갈 때 머리들 조심하세요.
자, 쭈구리.
아,
오! 진짜.
한우.
하롱베이 최고의 손님.
<laughs>
쭈구리, 쭈구리.
겸손해, 겸손.
자, 안에 들어가시면 원숭이들 번호 드렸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원숭이 던지는 거 이거니까 가까이 가주세요. 가까이. 옆에 내가 부닥쳐서 손 다치실 수 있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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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수그리.
머리 스그리 머리 스그리 스그리 스그리.
머리 쪼그리 쪼그리 쪼그리.
놔둘걸. <laughs>
그나마도 머리 나쁘다고 그러는 사람 뛰어가지고.
꼭대기도 올라가 있구나.
자, 바나나 하나씩 받아서 먹이를 좀 던져주세요.
슈.
누나 잘 던진다.
어. <laughs>
누나 생각보다 어깨가 되게 좋은데? 자, 가이드한테 던지는 거 아니야? 이게 고동 껍데기인데 잘 보면 바다 고동이 아니고 민물 고동이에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시면 우리 섬에 있잖아요. 아니 바다에 있는 섬에 있는데 민물 고동이 발견됐다? 자, 유네스코에서 18,000년 전에 이곳에서 민물고동 화석이 발견됐어요. 그곳을 표현하기 위해서 현대 만들어 뿌려놓은 거고 지금은. 하지만 화석이 발견된 이유는 동굴을 바깥으로 나가면 그 이유가 설명이 됩니다. 왜냐? 동굴 바깥으로 나가면 이 섬 정상에 백두산 천지같이 민물이 고여 있어요.
어머.
그곳에서 화석이 발견된 거고 지금도 그 민물은 아직까지 있습니다. 바다 수위와 이 섬 정상에 있는 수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높이가 확연히 차이가 나요. 섬 위에 있는 물이구나, 여긴 바다구나 라는 수위를 알 수 있어요. 자, 섬 안에, 아니 동굴 안에 들어가서 또 마저 설명드릴게요. 궁은 궁전, 다시 말해서 엄마의 궁전, 뱃속으로 우리 거꾸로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요. 자, 바닥에 보면 고동 껍데기 있죠? 이게 고동 껍데기인데 잘 보면
지금 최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와, 계단이 대단하네요.